오늘 요한복음 십 장 말씀 가지고 은혜 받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어, 여러분, 제가 유튜브 짤을 잘 보는데 아주 조그만 그 동영상을 보는데 그런 동영상을 봤어요. 어, 아르바이트를 하는 거예요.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이제 새벽 아르바이트를 한 청년이 아르바이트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 폐휴지를 들고 리어카를 끌고 가는 할머니가 언덕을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이 어, 그 할머니의 리어카를 밀어주는 거예요. 밀어줘서 할머니는 집으로 갔는데 청년은 자기의 집을 가다가 어, 교통사고가 나서 죽었다고 합니다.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고속도로에서 차가, 화물차가 막 가다가 화물차가 졸음운전을 했는지 어, 이 차가 어, 이렇게 가드레인을 받고 이렇게, 이렇게 정지를 한 거예요. 가드레인을 받고 정지를 했는데 그것을 다른 차들은 그냥 자기 갈 길 가느라고 가는데 어, 트럭을 모는 어떤 기사가 내려가지고 빨리 가서 그 가드레인을 받아 이렇게 넘어진 화물차에 그 뭐죠? 운전, 이렇게 뒤집어졌으니까 조수석을 갖다가 열고 운전사를 막 끌어올리려고 노력하는데 그때 그것을 보지 못한 또 다른 화물차가 그 쓰러진 화물차를 이렇게 박아가지고 어떻게 됐냐? 그 사람도 죽고 구하려는 사람도 죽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일들을 보면서 무엇을 보냐면, 아, 나는 안 그래야지. <laughs> 나는 안 그래야지. 내가 저렇게 하다가 나까지 죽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 청년은 왜 새벽에 자기가 힘든 편의점 알바의 일을 끝났는데도 빨리 가가지고 그냥 나도 힘들어 죽겠으니까 멈추는 게 아니라 그 더 힘든 할머니의 리어카를 밀어줬을까요? 또 교통사고가 나서 아, 그 위험한 상황에서 어떤 일이 처할지 모르니까 다른 차들은 다 자기 살 길 바꿔서 가는데 왜 그 트럭 기사는 그 위험을 무릅쓰고 그 넘어진 화물차의 운전기사를 구하려다가 죽었을까요? 이들은 왜 남들이 하지 않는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왜 했을까요?
그래야 그분의 양심의 소리를.
그렇죠. 그거를 종교적으로 하나, 종교적으로 표현한다면 선을 구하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 선을 구하, 구하는 그 마음이 그 청년에게도 있고 트럭 기사에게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선을 구하는 마음은 이들에게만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일제시대 때나 육이오 때 전쟁이 있었을 때, 일제시대 때 나라가 다 넘어가서 어, 자기 일제의 말만 잘 따르면 호의호식할 수가 있는데 왜 그 자기 재산을 다 버려서 아, 바쳐가지고 독립운동가를 갖다 밀어주고 또 자기의 생명까지 또 내뱉, 내, 내버리면서까지 조국을 구하려고 했겠어요.
그게 선을 추구하고 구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유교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가 뭘 구한 거예요? 이 땅에 와서 선을 구하신 거예요. 선을 구하시기 위해서 불쌍하게 죄에 빠져서 심판받아 영원히 죽어야 되는 우리들을 구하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 자기가 이 땅에 오면서 자기의 목숨이 아, 죽을 것을 알면서도 자기의 목숨을 버려가면서 우리를 구해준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구했다? 선을 구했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선을 구하는 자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 의인이라 그래요. 의인. 이 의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요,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는 자요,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는 자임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의는 어떤 의냐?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의는 공의입니다. 우리 영어에 있는 성경들을 봤을 때 우리 한국어에서는 번역하면 공의라고 번역을 해요. 그런데 영어에서는 공의라고 이렇게 나타나지 않아요. 공의는 한글 성경에만 있는 것 같아요. 영어에서는 righteousness라고 해가지고 의라고만 표현되어 있어요. 근데 그 의를 우리 아주 종교성이 뛰어난 한국인들은 어떻게 번역을 했나 봤더니 공의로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의는 무슨 의입니까? 공의의 하나님이시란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의가 왜 공의냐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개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라고 표현하세요. 예수님도 자신을 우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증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나를 증명하는 게 나 개인이라면 내 말이 나를 증언하면 되겠지만 우리는 내가 나를 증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된 또, 또 다른 내가 나를 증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은 하나님이 되는 거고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은 성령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증언하는 건 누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되시는 거고 하나님을 증언하는 건 성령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럼 성령님이 증언하시려면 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어야 되고 예수님이 있어야 되는 우리라는 걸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그래서 첫 번째 공의는 몇 가지 특성이 있는데 공의는 첫 번째 우리라는 공동체에서 시작되고 완성됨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일단 우리가 공의의 사람이 되는데 공의의 사람이 된다면 우리를 통해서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저 장미경 목사가 공의가, 공의가 있는 의인이 되기를 원한다면, 선을 구한다면 나 개인이 혼자 살아봤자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안에서, 우리 행복나눔 공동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신앙 공동체 안에서 저는 공의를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이 의로운 자가 되려면 혼자 산에 가서 도 닦아가지고 수도한다고 의로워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의가 있는 의인이 되고 공의한 자가 된다면 우리가 돼야 되는 거죠. 교회 공동체, 국가 공동체, 신앙 공동체 안에 있어야 우리는 비로소 공의를 행할 수 있는 의인이 됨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의의 특징은 우리라는 공동체의 특징이 있다. 두 번째 공의의 특징은 뭐냐면 뭘 것 같아요? 공의는 이타적인 의지가 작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의하다는 것은 이기적인 의지, 이기적인 의지하면 우리가 이렇게 부정적으로 설명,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기적인 의지 이꼴 자의예요. 자의. 자의는 뭐냐면 스스로의 의지. 그 스스로의 의지, 자의가 이기적인 의지로 작용하는 거라고요. 다시 말해 자의가 있는 사람들은 이타적인 의지가 작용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가 무엇을 잘하냐 못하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의가 작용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손이 안으로 구부러드는 거예요. 운전을 하는데 자의가, 자의가 작용을 하면 나도 모르게 위험이 처해 있으면 핸들이 어디로 꺾이는 거예요? 나를 보호하는 쪽으로 꺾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공의가 작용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공의가 작용하면. 공의가 작용하면 공의가 작용하기 때문에 자의, 스스로의 나의 의지가 아닌 공적인 의지가 작용한다는 거예요. 그럼 공적인 의지가 작용하면 공동체, 교회 공동체 안에서의 공통의 의지가 작용하게 되는 거죠. 이곳에 오면 여러분들이 자의적인 어, 의지가 작용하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의 공동의 의지가 작용하는 거예요. 그 의지는 하나님 아버지에게 작용한 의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작용한 의지, 성령에게 작용한 의지, 우리에게 작용하는 의지가 공통된 공평한 의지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해 공의의 두 번째 특징은 자의, 이기적 의지가 작용하는 게 아니라 공평한 공공의 의지가 작용하는 것을 깨닫는 이타적 의지가 깨, 작용하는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세 번째 공의의 특징은 뭐냐면, 그래서 공의는요 자의가 아니기 때문에 심판합니다.
공의에는 반드시 심판이 작용돼요. 그렇다면 공의에 작용되는 심판은 뭐냐는 거예요. 다시 말해 공의에는 추가 작용하는데 그 추가 뭐냐 봤더니 생명의 무게와 사망의 무게, 다시 말해 악의 무게를 다하는 추예요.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인 거예요. 공의의 하나님이 아니라면 우리에게 심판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공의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믿는 자에게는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그 심판이 뭐냐 봤더니 생명을 다하는 추가 있고 악, 사망을 다하는 추가 있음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요, 요거 한번 알아두세요. 무엇을 이렇게 재는 것에는 추와 저울이 있어요. 우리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그걸 다 같이 재지만 추와 저울에 차이가 있어요. 그게 뭘 것 같아요? 저울은 내가 나의 무게만 다는 거예요. 내 무게, 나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저울에 내가 달았어. 그럼 뭐만 나오는 거예요? 나만 필요해. 그래서 저울에 다는 것들은, 이건 제 생각이에요. 죄는 저울에 달아요. 그래서 죄는 내가 알아. 스스로가 안다고요, 죄는. 그런데 여러분, 생명과 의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자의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생명의 의는 뭐에 달아야 되냐? 추에 달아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추는요, 일 그램, 삼 그램, 오 그램, 십 그램 정해져 있어요. 내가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의롭다고 해서 아, 하나님 나 상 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는 공통의 의이기 때문에 정해져 있어요. 추 어떻게? 일 그램, 삼 그램, 오 그램, 십 그램 정해져 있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상을 받으려면 그 그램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게 공의예요, 여러분. 우리가 생명 있는 일을 했어. 아, 나 오늘 나 강아지들 밥 줬어. 하나님 아버지 저 상 주세요. 제가 생명을 구했죠? 아니, 밥 준 거 잘한 거야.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에는 뭐로 잰다? 추로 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생명을 구하는 게 영 점 영영영영영영이면 그 추가 이게 기울어지잖아요. 공평하지 않아요. 그래서 의를 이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의적으로, 우리가 스스로 자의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 나 예배 드리러 왔어. 나 말씀 잘 듣는 것 같아. 나 누구한테 욕도 안 하고 먹을 것도 제, 뭐 이렇게 섬기고 나 열심히 살아. 하나님 저 보세요. 오늘 땀 뚝뚝뚝 흘려가면서 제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알아요? 이래가면서 해. 그런데 그 무게가 하나님의 공의에 있어서 오 그램의 추에, 하나님의 추에 맞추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오 그램을 맞춰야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 공평하셔서 우리에게 의로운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안 맞춰. 사 점 구구구구구구구야. 그럼 추는 오 그램인데 나는 사 점 구구구구야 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맞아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다는 거예요. 공의를 바라보지 않고 자의적으로 가면 열심히 섬기는 것 같아. 세상에 열심히 사는 것 같아. 그런데 공평의 공의의 추에 맞춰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공의의 추에 맞춰지게 생활해야 된다는 걸 깨닫는 저야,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공의의 추를 맞춰지냐를 보면 오늘 요한복음 십 장에서 에피소드를 통해 그 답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걸 얘기해 주려고 그래요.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보좌에 하나님 옆에 앉아 계신 걸로도 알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보좌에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이 세상적인 계급주의 세상에는 왕들은 가만히 보좌에만 앉아있는 그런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공동체, 하나님의 우리는, 우리 되게 재밌네. 이런 우리도 되지만 너와 나 우리는 같이 만드는 거라고요. 그 중에 예수님은 뭘 담당한다는 거예요? 문을 담당하는 거예요. 성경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그를 잘 따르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자들을 비유할 때에 하나님 나라의 보좌에 앉아라 이런 말 합니까? 이런 말 잘 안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기둥이라 그래요. 기둥. 하나님 나라의 기둥. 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기둥, 그 역할을 담당하는 자들이라고 봅니다. 예수님의 공의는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서 금빠따 옷을 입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혼자 왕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왕처럼 어떤 고고한 자리에서 명령하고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라는 공동체를 이룸에 있어서 공평하게 그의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그 역할이 뭐냐? 예수님은 양의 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목사나 장로님이나 집사님이나 서로서로 권사님이나 다 나누어져 있지만 그곳에서 하는 일은 문이 될 수 있고 창문이 될 수가 있고 담이 될 수가 있고 벽돌이 될 수가 있고 하나의 기둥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공평하게 그곳을 이루면서 지키는 자들, 그게 공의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 힘들게 아르바이트한 그 청년이나 그 트럭 운전기사 같은 경우는 공평하게 공의가 있는 거예요. 어떤 것, 생명에 있어서.
생명에 있어서 저 넘어진 자나 저 힘들게 돈이 없어가지고 저기 폐휴지를 줍는 할머니나 다 공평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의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지키는 그 양의 우리의 문이 되셔서, 생명의 문이 되셔서 공평하게 그 일을 하셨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또한 그런 사람이 됩시다. 우리 또한 하나님 나라에 있는 그 어떠한 역할을 공의에 있어서 공공의 역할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하고요. 그것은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다 정해져 있어서 우리가 어떤다면 추의 무게만큼 뭐 한다면 공의 안에 공의를 실천한다면 공의의 의로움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이 그 역할을 충분히 담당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이실 거라는 걸 믿습니다. 두 번째로 또 뭐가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뭐라고 합니까? 양의 목자. 근데 어떤 목자? 선한 목자라는 거예요. 선한 목자. 아까 말했잖아요. 선은 선을 추구하는 자. 공의를 추구한다고 했잖아요. 그 의인, 다시 말해 예수님은 자신이 의인인 걸 알아요. 자신이 공의라는 걸 알아요. 근데 그걸 뭐라고 표현한 거냐? 선한 목자. 선, 선을 구하는 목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선한 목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뭘 위하여? 생명을 위하여 사는 거예요. 생명을 위하여 살기 때문에 내가 양들을 위해서 내 목숨이 뭐 한다는 거예요? 없어진다는 거, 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목숨을 버릴 수 있습니까? 누구를 위하여? 있죠. 내 자녀를 위하여 여러분 목숨 버릴 수 있죠. 그죠? 자의적인 거예요. 자의. 그런데 내 자녀 말고 남의 자녀를 위해서도 뭐 하는 거예요? 목숨을 버릴 수 있으면 그 사람은 뭐예요? 공의적인 거예요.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 교회가 우리들만 먹고 잘 사는 자의적인 것들만 행한다면 우리는 어, 나 내, 내 성도니까 나 김현주 집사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어. 장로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어. 아, 죄송합니다. 거짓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laughs> 말할 수는 있겠지, 예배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수 있는 목사가 진정 공의적인 목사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깨달으면서 아주 기가 막힌 걸 깨달았어요. 그게 뭐냐면 선한 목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왜 되냐? 나는 하나님 나라의 뭐니까? 문이니까. 그래서 나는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거야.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가진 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죽이셨지만 다시 뭐 하는 거예요? 살리시는 거예요. 아, 여러분 생각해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은 문이신데 나는 그냥 하나님 나라의 벽돌 하나야. 근데 그 벽돌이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럼 하나님 나라의 벽돌이 구멍 나지 않으려면 <laughs> 그 벽돌 구멍 나면 강도나 얘네들 막 잘 오잖아. 그럼 우리 벽돌 하나도 얼마나 큰 생명의 벽돌이겠어요. 그럼 우리는 이 땅에서 희생해도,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희생을 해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뭐니까? 벽돌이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하시겠어요? 살리신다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공의적인 자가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그렇다면 공의적인 자는 어떠한 자일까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가 사는 육체적인 세상에서 본다면 공의적인 자는 두, 두 가지로 우린 표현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겸손한 자. 겸손한 자가 공의적인 자예요. 왜냐하면 겸손은 내 의지를 뭐 하는 거니까? 내려놓는 거예요. 내 자의를 내려놓는 거니까. 그래서 겸손한 자는 공의로운 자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겸손한 자가 내 의지를 내려놓기 때문에 누구의 의지를 얻을 수 있냐? 하나님의 의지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의지를 따라해보세요. 지혜.
지혜.
지혜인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는 겸손하다는 것은 남한테 나를 낮추고 종같이 쭈그리는 게 겸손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복종하는 게 겸손한 게 아니에요. 겸손한 것은 내 의지를 낮추고 버릴 수 있는 자, 나보다 더 큰 의지를 순종하고 따를 수 있는 자, 그 사람이 바로 겸손한 자예요. 그러면 내가 낮춰서 남의 의지가 나보다 높은 자의 의지가 온 게 지혜라고요. 우리가 왜 학교 가면 공부 잘합니까? 공부 잘하는 애가 있습니까? 그건 내가 놀고 싶어도 내 의지를 낮추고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그 의지를 따른 거예요. 그럼 그 의지가 나로 하여금 그 과목에 대한 지혜를 갖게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도 아, 당연히 여러분들이 저보다 오래 살았죠. 저보다 사회적 경력 많죠. 똑똑하죠. 어, 저는 진짜 뭐 이렇게 집 한 칸도 없는데 여러분 다 집들도 있잖아요. 여러분 다 능력자잖아요. 저보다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있어서는 내가 목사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내 의지를 내려놓겠습니다. 라고 하면 제가 전한 의지가 여러분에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로울 수 있는 거예요. 이걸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세요. 다시 말해 겸손한 자에게는 뭐가 있다? 지혜가 있다. 그 지혜가 우리를 어떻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어떻게 만든다 그랬지, 지혜가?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이거 몇 번 했는데 까먹었습니다. 그 지혜가 아, 우리를 형통하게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형통하게 하는 거예요.
형통하게
형통. 그 지혜 때문에 막히지 않고 뚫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형통함 때문에 우리는 뭐 할 수가 있다? 몸이 즐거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한 주일 동안 즐겁지 않았어. 그럼 뭐 때문에 안 즐거운 거예요? 형통하지 않은 거예요. 내가 즐겁지 않게 하는 뭐가 막고 있는 거예요. 나는 즐겁고 싶은데 즐겁지 않는 뭐가 나를 막고 있기 때문에 그게 즐거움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막는 것은 어디서 왔냐 봤더니 내게 뭐가 없는 거예요? 지혜가 없었던 거예요. 그럼 나는 왜 지혜가 없냐는 거예요. 내가 교만하기 때문이에요. 듣지 않기 때문이에요. 내가 모르는 것, 내가 어려운 것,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할 수 있는 자, 하게 하는 자의 말을 듣지 않는 거예요. 그 교만이 결국은 뭘 가져오냐? 지혜 없음, 어리석음을 가져오고, 어리석음이 불통을 가져오고, 불통이 즐거움이 아닌 앵그리, 화를 내게 만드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 이 겸손한 자 말고 또 어떤 자가 있겠습니까? 공의한 자를 따라해보세요. 정직한 자.
정직한 자.
정직한 자. 겸손한 자는 하나님과의 의지에서 정직, 저, 겸손한 거고요. 정직한 자는 뭐냐면 형제의 의지에서 어, 정직한 거예요. 그러니까 형제끼리는 겸손이 아니라 정직이 돼야 돼. 정직은 뭐냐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직은 정, 정직, 정직은 뭐가 됩니까? 바를 정, 곧을 직. 바르고 곧게 하는 게 정직이에요. 자, 잘 보세요. 내가 교, 우리끼리 왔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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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를 들어서 교회 예배를 드리러 왔어. 그런데 어, 나는 이 성도님들이 하는 것과 같지 않고 특별하게 뭔가를 다르게 해. 특출나게 해. 그게 뭐가 되냐면 정직하지 못한 거야. 이 정직한 건 속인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정해진 그런 곧고 바른 그대로 줄자가 요렇게 요렇게 저면 줄자대로 하는 게 정직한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짓거나 건물을 질 때 일 센티미터라도 틀리게 되면, 아니 내가 내가 집 짓는 사람인데 야 내가 일 센티미터 더 할게. 그래서 집을 졌어. 내가 일 센티미터 덜 할게 하고 벽돌에 져, 졌어. 틀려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틀어지고 이그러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정직한 것, 그거에 맞춰서 서로 서로를 갖다가 끼워 맞추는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서로 서로에 맞춰서 끼워 맞추는 거예요. 그게 정직한 거예요. 여러분, 우린 정직하게 살아야 돼요.
그래서 속이지 말라는 거예요. 속이는 것은 정직하게 끼워지지 않는데 정직하게 됐어 라고 하고 가만히 있는 게 속이는 거라는 거예요. 일 센티미터를 부족하게 했는데 마치 맞는 것 같이 한 것처럼 가만히 있는 게 정직하지 못한 거라는 거예요. 꼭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형제끼리는 서로서로 이웃끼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
정직
정직하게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정직하게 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성실이 되는 거예요. 성실. 아무리 오랫동안 일을 해도 정직하지 않으면 그를 성실하다 그러지 않아요. 아니, 아무렇게나 막 싸놨어. 근데 열두 시간을 쌓고 있어. 그럼 그 사람을 보고 여러분 정직하다 그래요? 성실하다 그래요? 뭐라 그래요? 얘라 이 새끼야. 다 무너뜨리잖아요. 그런데 정말 하나하나를 정말로 정직하게 맞게끔 열두 시간을 쌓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을 보고 뭐라 그래요? 성실하구나 그러잖아요. 정직하게 살았단 말이에요. 야, 나, 나 오늘 월급 이백만 원 받았어. 그 이백만 원 받아서 술 먹고 놀고 이제 다 썼어. 그 다음날 걔를 보고 너 정직하구나, 성실하구나 이렇게 얘기합니까? 안 하죠. 나 월급 이백만 원 받았어. 생활비 이거 하고 저금 이거 하고 엄마한테 감사 이거 하고 나 여행 이만큼 가고. 그럼 그 아이를 보고 뭐라 그래요? 성실하구나 그러잖아요. 정직은 반드시 뭘 가지고 온다? 성실의 열매를 가지고 있는데 이 성자가 정성성자예요. 말씀 원자 이룰 성자. 다시 말해 성실은 내면의 가치가 외연으로 이루어진 것을 성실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성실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뭘 주냐? 축복을 주는 거예요. 뭐라고요? 축복. 성실이 축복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축복 때문에 성읍이 주, 성읍이 진흥하게 됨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공의한 자는 겸손한 자와 정직한 자인데, 내가 겸손하고 내가 정직하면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성읍이 잘 돼요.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겸손한 자가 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그 지혜가 우리를 형통하게 만든다는 것. 그 형통이 성읍을 기뻐하게 만드는, 우리를 기뻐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정직한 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성실의 열매를 주시고 그 성실이 뭐가 된다? 축복이 돼서 우리가 사는 이 공동체의 성읍이 진흥, 날마다 날마다 뭐한다? 발전하고 성장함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따라해.